안녕하세요. 저는 모두가 재밌는 여행을 꿈꾸는 무빙트립 대표 신연우입니다. 저희 무빙트립은 장애인, 비장애인 모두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여행 콘텐츠를 기획하고 서비스해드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무빙트립의 모든 상품은 그 장애를 가지고 있는 제가 세 번 이상 사전 답사하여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불편하신 분들도 좀 재밌게 여행 콘텐츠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 있는 장애인 여행들이랑 좀 다른 점은 기존에 있는 여행, 장애인 여행들은 뭔가 눈으로만 보는 관람형 여행 서비스들이 주를 이뤘습니다. 하지만 무빙트립은 어, 몸으로 할 수 있는 체험형, 그러니까 장애인분들도 할 수 있는 간단한 공예 체험부터 동력 패러글라이딩, 스킨스쿠버, 오프로드 드라이브와 같은 재밌는 액티비티한 여행 서비스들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있는 여행들은 하고 싶은 여행보다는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는, 할 수 있는 여행들로 많이 컨텐츠들이 나왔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할 수 있는 여행뿐만 아니라 어, 액티비티, 그러니까 동력 패러글라이딩이나 스킨스쿠버 이런 것처럼 하고 싶은 여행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게 저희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무빙트립을 창업하게 된 계기는 제가 여행을 좋아해서입니다. 여행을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제가 휠체어를 타고 장애를 갖고 있다 보니까 여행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제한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여행을 재밌게 몸이 불편한 분들도 즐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또한 또 제가 이렇게 창업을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고정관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여행사를 창업을 하면서 여행사를 운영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질문이 할 수 있어? 였습니다. 제 몸이 불편하다 보니까 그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제가 했던, 가장 많이 했던 대답이 할 수 있습니다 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가 좀 더 회사를 열심히 운영하는 걸 통해서 이런 고정관념들이 좀 많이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업적으로는 어 뭔가 무빙트립 배리어프리 플랫폼 앱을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장애인 여행을 제가 직접 겪어보면서 이렇게 사업을 운영하면서 느꼈던 점들이 장애인 여행에 대한 정보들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좀 많이 쉽게 얻을 수 있도록 어플을 만들, 만들고 싶고요. 어, 또 사적으로는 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어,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제 계획이자 꿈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좀 도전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요새 창업이 그냥 하기도 힘든데 장애까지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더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어, 저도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이렇게 하고 있고 또한 이렇게 장애인기업 종합지원센터도 있으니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한번 도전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의 모든 장애물, 모든 장벽을 없앨 수는 없지만 누구에게나 여행이 모험이 아닌 즐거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희 무빙트립이 함께하겠습니다.